자, 여러분 이번 사회 시간에는 나라의 등장과 발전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를 한번 살펴볼게요. 교과서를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고조선 건국 이후 삼국시대까지 우리 역사 속에는 여러 나라들이 등장하였다. 고조선이 나오고요, 여러분. 삼국시대가 나오네요. 이때까지 우리 역사 속에는 여러 나라들이 등장을 하였다. 이들 나라들은 주변의 다른 세력들과 교류를 하거나 경쟁을 하면서 그들의 고유한 문화를 만들어 나갔다. 그래서 우리가 교류의 뜻이 무엇인지, 경쟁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았어야 됩니다. 교류라는 게 뭐였을까요? 자, 우리 열두 살 수준으로 교류는 어울려서, 아이고, 얘들아 잠깐만 요거 화면을 뒤집어 볼게. 네. 어울려 지냄. 친구처럼 잘 지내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면 경쟁을 하면서 그들의 고유한 문화를 만들어 나갔다. 우리 역사 속의 고조선은 어떤 나라였을까? 고조선 부분이 하나 나오고요. 고구려, 백제, 신라는 서로 어떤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발전했으며 또 어떻게 통일을 이루었을까? 이 나라들이 남긴 문화유산은 무엇이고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생각하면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여기에서 일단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은 음, 이 부분에서 역사적인 시기가 고조선부터 삼국시대까지 이야기가 먼저 나오는구나. 자, 우리가 아는 삼국시대는 고구려, 백제, 신라구나. 그리고 이 고구려, 백제, 신라는 어? 마지막에 통일을 했네. 그럼 어떤 나라가 통일을 했지? 어떤 나라가 통일을 했지? 어떤 나라가 통일을 했지? 그리고 그 과정은 어떠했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맨 처음 나오는 나라가 고조선이네요. 그러면 아, 고조선이 우리나라에 등장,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역이 땅덩어리 부분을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등장한 최초의 나라구나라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나라들이 남긴 문화유산은 무엇인지, 그리고 오늘날에는 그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을지 생각을 해볼게요. 자, 교과서 아래쪽에 나오는 그림이 경주의 문무대왕릉이라는 거래요.
밑에 보시면 삼국을 통일한 문무왕이 바다 무덤으로, 아, 경주 문무대왕릉이 삼국을 통일한 문무왕의 바다 무덤이래요. 아, 무덤이 우리가 보통 땅이 있는데 땅 이렇게 이렇게 솟아있는 그 무덤인데, 아, 바다에 무덤이 있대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런지 생각해 볼게요. 왜 바다에 있을까? 문무왕은 자신이 죽은 뒤에 동해 바다의 용이 되어서 나라를 지키겠다라고 이야기했대요. 자, 여러분 우리나라 한번 살펴보면 우리 일 학기 때 우리 영토 했잖아요. 영토, 영공, 영해 할 때 동해 바다는 여기입니다. 동해 바다. 여기가 서해 바다고요. 여기가 남해 바다네요. 그러면 삼국, 고구려, 백제, 신라 중에서 동해 바다 쪽에 있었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경주라는 나라를 너무 잘, 아, 경주 지역을 너무 잘 알고 있죠. 이 경주는 예전에 고구려, 백제, 신라 중에서 어떤 나라의 수도였는지 우리 이야기했는데 기억하시나요? 아, 예, 맞습니다. 여기는 신라 지역이었지요. 그러면 삼국을 통일한 나라가 신라구나. 삼국을 통일한 나라가 고구려, 백제, 신라 중에 신라구나 라는 걸 기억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계속 교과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맨 처음에는 우리나라에 가장 먼저 등장했던, 아, 한반도에 가장 먼저 등장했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한반도에 가장 먼저 등장했던 나라인 고조선이 어떻게 나라가 세워졌으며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 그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내용 살펴볼게요. 청동기 시대 이후, 오, 여러분 청동기 시대가 중요해요. 청동기 시대 이후로 한반도와 그 주변 지역에서는 권력을 가진 사람이 나타났대요. 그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기 시작했대요. 이들 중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들이 그 주변에 힘이 약한 사람들을 하나로 모았대요. 이거죠, 여러분. 자, 우리나라 한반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요.
이렇게 모여 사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근처에 이렇게 모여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근처에 이렇게 모여 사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근처에 이렇게 모여 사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이 사람들이 가장 힘이 셌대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합치고 또 이렇게 합치고 또 이렇게 합치고 하면서 세력을 확장했대요. 이게 가장 힘이 센 사람들이 이 주변 세력들을 하나로 모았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역사 속 최초의 국가인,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한반도 지역의 역사예요. 자, 우리 역사 속의 최초인 국가인 고조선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최초의 국가이다 보니까 전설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사람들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이런 이야기가 있대요. 살펴볼게요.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 옛날에 환인의 아들인 환웅이 하늘에서 인간 세상을 자주 내려다보며 직접 그곳을 다스리고 싶어 했대요. 그러면 환인이 아빠가 되겠네요. 환웅이 아들이 되겠네요. 여기 아들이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환인의 아들과 아, 하, 환인의 아들인 인 환웅과 환인은 어디에 살던 사람이지요? 예, 하늘에서 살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저기 위에 하늘에서 산다는 건 매우 귀하다, 신적인 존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매우 귀한 존재. 직접 인간 세상을 다스리고 싶어 했다. 환인이 아들의 뜻을 알고 어디로 내려보낸 거예요? 인간 세상으로, 인간 세상으로 내려보내, 내려다보니, 음, 아, 맨 처음에 내려간 게 아니네요. 인간 세상을 살펴보니까 태백산 지역이, 아, 너가 살기에 적당하구나 라고 생각해서 환웅아, 너가 가서 인간들을 다스려 보아라 라고 한 거예요. 자, 태백산, 지금으로 치면은 묘향산으로 추정된대요. 정확하진 않지만 그럴 것이다 라는 뜻이죠. 여기래요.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 지금 현재는 남한 지역이 아니네요. 북한 지역이네요.
환웅은 아들이지요. 이 환웅은 바람, 비, 구름을 다스리는 신하와 삼천 명의 무리들, 사람들, 많은 사람들 삼천 명을 이끌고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 인간 세상을 다스렸어요. 여러분, 바람, 비, 구름은 예전에 농사를 지을 때 꼭 필요한 거예요. 식물들이 자라는데, 벼가 자라는데 적당한 바람이 있어야 되고 꼭 비가 있어야 되죠. 어느 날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왔대요. 제발 저희들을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하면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대요. 환웅은 쑥과 마늘을 주면서 이것들을 먹으면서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했대요. 곰과 호랑이는 동굴로 들어가, 햇빛을 보지 않아야 되니까요. 동굴로 들어가 이 환웅의 말을 지키려고 했으나 호랑이는 참지 못하고 곧 동굴 밖을 뛰쳐나갔대요. 하지만 곰은 환웅이 말한 것을 잘 지켜서 여자로 변해서 웅녀가 되었다고 합니다. 웅녀는 환웅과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이 단군 왕검이 됩니다. 단군 왕검은 아사달로 도읍을 옮겨 고조선을 건국했대요. 여러분, 고조선을 건국했던 최초의 임금이 단군 왕검이고요. 단군 왕검의 아빠는 환웅이에요. 환웅은 처음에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하늘나라 사람이에요. 그만큼 귀하다는 뜻이죠. 엄마는 누구예요? 웅녀예요. 웅녀. 웅녀. 웅녀는 처음에 곰이었죠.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건 실제로 곰이었다는 뜻이 아니라 이 부분이에요. 곰을 믿는 부족이 있었고 호랑이를 믿는 부족이 있었고, 아, 이 믿는다는 게요. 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곰이 실제로 존재하구나, 호랑이가 실제로 존재하구나, 너희들은 정말 존재합니다. 이렇게 믿는 게 아니라 아마도 추측하건대 이 부족 근처에 제일 힘이 셌던 동물이 곰이었던 것 같고요. 여기 부족 사람들이 살았던 곳 근처에서 가장 힘이 셌던 동물이 호랑이인가 봐요. 곰이 아주 힘이 세고 무서운 존재였고 호랑이가 아주 힘이 세고 무서운 존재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실제로 웅녀가 곰이었다 이렇게는 아니에요. 곰을 믿는 부족과 호랑이를 믿는 부족이 환웅 부족과 함께하기를 원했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환웅 부족이 제일 힘이 센 거예요, 여러분. 곰을 믿는 부족이 있었고 호랑이를 믿는 부족이 있었고 환웅이 다스리는 부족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함께 하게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아사달이 어딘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사달은 어딜까요? 아, 지금의 구월산 근처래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북한이네요, 여러분. 근데 여기는 아마 평양에 더 가깝네요. 그쵸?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에는 여덟 개 조항의 법이 있었대요. 누구나 지켜야 하는 약속인 법인 그게 여덟 개가 있었는데 현재는 그 중에 세 개만이 전해진대요. 여덟 개가 있었다고는 아마 사람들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왔겠죠. 하지만 그때는 아마 언어 중에 문자가 없었을 거라고 추측이 돼요. 글로 쓰는 거예요. 글로 남기지 못했으니까 처음엔 여덟 개가 전달이 되었겠지만 아마 점점 줄어들어서 현재는 세 개만이 전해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법조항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걸 살펴보면 그 당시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을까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죽인 사람은 똑같이 죽음을, 죽음으로 갚아야 한대요. 큰 죄는 엄격하게 다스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죽이지는 않았지만 다치게 한 사람은 곡식으로 갚는다. 여기는 큰 죄예요. 그러면 작은 죄는? 작은 죄는? 작은 죄도 법으로 엄격하게 다스렸지요. 하지만 어떻게 했지요? 똑같이 다치게 하는 게 아니라 곡식으로 갚았습니다. 자, 전해져 오는 것 중에 세 번째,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면 노비로 삼는데요. 근데 이 죄가, 아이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를 받으려면 오십만 전, 이건 돈인 것 같아요. 오십만 전을 내야 한대요. 물건을 훔치면 노비로 삼는데요. 아, 여러분 이때도 계급이 있었네요. 물론 고조선이 나라니까 당연히 계급이 있었겠지만 노비 계급도 있었네요. 물건 훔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해요, 여러분. 그 죄를 용서받으려면 오십만 전을 내야 합니다.
자, 고조선에 지금 전해져 오는 세 가지의 법조항을 오늘날 법조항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여러분, 지금도 다른 사람을, 죄 없는 다른 사람을 죽이게 되면 사형에 처해집니다. 실제로 사형에 집행되는 것이 현재는 없긴 하지만 법으로 너는 사형이다 라는 판결을 내리긴 해요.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면은 우리가 배상을 해야겠죠. 그리고 도둑들, 도둑들 노비로 삼진 않지만 감옥에 가거나 그게 아니라면 뭐 벌금을 내거나 어떤 처벌을 현재도 똑같이 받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뭘까요? 노비가 없지요? 왜 노비가 없어요? 요즘에는 계급이 없으니까요. 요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고조선은 이제 고조선의 문화유산이 나오는 것 같아요. 살펴봅시다. 여러분 길지만 힘내보세요. 고조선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다른 부족을 정복하거나 통합하면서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고조선만의 독특한 문화가 있대요. 아, 이걸 살펴봐야겠죠. 이 중에서 미송리식 토기가 있고 비파형 동검도 있고 탁자식 고인돌도 있대요. 적어볼게요. 미송리식 토기가 하나 있고요. 비파형 동검이 있고요. 탁자식 고인돌이 있대요. 이 유물들이 어디 어디에 있나, 어디부터 어디까지 있나, 어디부터 어디까지 분포되어 있나, 어디부터 어디까지 확인되는가, 이 분포 지역으로 고조선의 문화 범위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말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여기 미송리식 토기가 있네. 어, 얘들아 알람 맞춰놓은 거야. 미안. 여기가 미송리식 토기가 있네. 어, 그럼 여기도 고조선 땅이었구나. 어, 여기에도 미송리식 토기가 있네. 아, 그럼 여기도 고조선 땅이었구나. 어, 여기도 미송리식 토기가 있네. 와, 이게 전부 다, 전부 다 고조선 땅이었구나. 이렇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비파형 동검도 마찬가지고요. 자, 민무늬 토기라는 건요, 무늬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밋밋하게. 민무늬 토기 중에 하나인데 의주 미송리에서 처음 발견이 되어서 미송리식 토기라고 부른대요. 미송리에서 처음 발견돼서 미송리식 토기래요. 비파형 동검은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었는데 중국에 있는 악기 이름이 비파래요. 우리 그, 음, 작은 기타 뭐지? 우쿨렐레 비슷한데 달라요. 다르긴 한데 비슷한 그 비파형을 닮은 동검이다.
청동으로 만든 검이다. 청동으로 만든 검이다. 검, 검, 칼이라는 뜻이에요. 칼. 청동으로 만든 칼이다. 중국의 악기인 비파를 닮은 청동으로 만든 칼이다. 이거예요. 여기에 보시면 세 번째 탁자식 고인돌인데요. 이 탁자는 여러분 식탁이나 교실에 있는 음, 책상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다리가 있고 떠 있는 탁자식 고인돌이라는 거예요. 식탁 생각하셔요. 여기 제가 늘 얘기하는 거, 사회에서는 자료가 제일 중요하지요. 여러분 이게 요 보라 색깔 이게요. 탁자식 고인돌이 어디에 분포되어 있는가? 아마 현재까지 발견된 걸 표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요건 비파형 동검, 비파형 동검. 여기까지도 있네요, 여러분. 아, 현재 중국 지역까지도 비파형 동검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저기 한강 이남, 우리 남한 땅까지도요. 그리고 여기 이 모양들은 뭐예요? 뭐예요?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시나요? 다시 올려볼까요? 미송리식 토기다. 이렇게 미송리식 토기다. 이렇게 분포되어 있어서 이것들이 전부 다 아, 예전에 고조선이 이렇게 넓은 땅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봐요. 이 유물들이 공통적으로 분포되어 있는 만주와 북한 지역이 고조선의 문화 범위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여기 나와 있네요. 고조선의 문화 범위 꼭 생각해 보셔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우리 고조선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현재까 지금 우리가 한 건 고조선에 대해서 고조선의 건국과 발전 과정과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건국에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어떤 사람이 등장했어요? 환인, 환웅, 웅녀 하면서 누가 나왔어요? 기억하시나요? 누구예요? 위로 살펴볼게요.
누구였어요? 단군왕검이죠. 자, 다시 내리겠습니다. 단군왕군, 단군왕검. 얘들아 발음이 이상했어. 미안해. 단군왕검에서 여러분 여기에 곰을 따르는 무리, 호랑이를 따르는 무리들이 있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손이다. 그만큼 귀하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셔요. 그리고 이 발전 과정에서 여덟 개의 법이 있었는데 그 중에 현재는 세 개가 남아있다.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왔겠지요. 이렇게 법으로 엄격하게 다스렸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고조선의 문화 범위는 고조, 그 우리나라 고조선 특, 고조선에만 나타나는 특정한 문화 세 가지가 얼마나 분포되어 있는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고조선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 할게요. 여러분 공책 정리 한번 해보세요.